목포 자연산 활감성돔입니다. 오늘도 물량이 많이 나는데요. 오늘도 매일매일 경매를 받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횟감용하고 구이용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구이용은 살아있는 활감성돔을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목포 자연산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목포 자연산 활감성돔을 드셔보세요. 지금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나가고 있고요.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목포 자연산 활감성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물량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전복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복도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 전복 4, 5mm 사이즈 새롭게 입고됐습니다. 그리고 낙지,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낙지집이기도 하고 전복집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목포 하루 입판장에 낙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낙지를 매일매일 입판 받고 있습니다. 이제 물때가 돌아왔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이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성 뻘낙지고요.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한 27년 동안 지금 낙지를 판매하고 있는데 그만큼 낙지 손님도 많고 단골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전복 단골도 많고 낙지 단골분들이 많기 때문에 낙지나 전복 원하신 분들 있으시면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물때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알 수가 있고요. 저희 집은 낙지집이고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성 뻘낙지, 중소부터 중낙지, 중대, 대낙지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낙지 안 좋아하시는 분도 없잖아요. 낙지는 모든 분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탕탕이, 볶음, 연포탕 다 좋아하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낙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낙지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낙지 좋아하신 분들은 계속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를 꼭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고요. 목포 하루입판장의 모습입니다. 목포 하루입판장에는 이렇게 다양한 생선들이 있고 어패류, 조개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활감성돔이 아니라 죽어있는 것도 나오지만 이렇게 활감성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목포 하루판장은 이렇게 살아있는 거 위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매일매일 이제 입판 받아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거 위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쭈꾸미는 정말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물량이 옛날에 비해서 안 받쳐주기 때문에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살아있는 거 위주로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목포 자연산이고요. 다 자연산만 들어옵니다. 자연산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자연산 활감성돔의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고 계시고요.
강성돔이 오늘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내내 계속 나올 것 같고요. 5월달부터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강성돔 좋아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신 거 좋고요. 그 다음에 돌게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제 여기 보시면 낙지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낙지 물때가 돌아왔기 때문에 당연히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낙지도 많이 나오고 있고 꽃게도 나오고 있습니다. 꽃게가 사이즈가 좀 약한 편입니다. 좀 더 시간이 지나야 이제 큰 게 나오는데 올해는 좀 나오는 게 좀 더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게 모습하고 여기 살아있는 강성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활 갑오징어도 나오고 있고요. 활 갑오징어, 그다음에 꽃게도 물량 좋을 때 많이 갖고 올 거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활 강성돔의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저희가 살아있는 걸 받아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이용하고 횟감용 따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문어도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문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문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문어도 이제 곧 있으면 조금 있으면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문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뿔소라도 판매합니다. 완도 자연산 뿔소라의 모습이고요. 2kg, 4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뿔소라가 싱싱하고 가리비도 판매합니다. 자연산 가리비, 흑산도 자연산 가리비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완도 해삼입니다. 완도 해삼, 완도 자연산 해삼, 멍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멍게, 국내산 멍게 3kg, 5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홍어도 저장했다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안 암치 통홍어, 굴비도 판매합니다. 영광굴비고요. 1.8, 2.1kg 두 가지 종류. 부세보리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부세보리굴비도 인기가 좋고요. 원산지는 중국산이고 가공은 영광에서.